Hi everyone! 하니티처예요. 오늘의 생활 속 영어 공부, 오늘 배울 단어들은 바로 이 단어들이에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이 단어들이 가리키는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힌트는 장소입니다. 바로 거실이에요. 우리 거실에는 소파도 있고 티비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영어로 쓰고 있는 가구들이 아주 많죠. 그래서 이 단어들 영어로 쓰여 있어도 읽을 수 있게, 또 한글로 쓰여 있어도 영어로 바꿀 수 있게 오늘 한번 함께 공부해 볼게요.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우리 에너지 충전해서 공부 얼른 시작해 볼까요? 자, 우선 거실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가전 뭐죠? 티비죠. 우리 티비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 그냥 알파벳 하나하나 쓰면 돼요. 어떻게? T는 T, B는 사실 V죠. V. V를 우리가 쫙 굴려주면 V가 되니까 V입니다. 그래서 T, V. 한국말엔 입술 무는 발음 없으니까 그냥 티비라고 하죠. 근데 이 티비는 사실 줄임말이에요. 우리 줄이기 전엔 어떤 단어일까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텔레비전입니다. 우리 한글로 네 글자죠? 그래서 영어로도 아주 긴데 우리 한번 쓰는 거 도전해 볼게요. 자, 우선 텔부터 써봅시다. 텔, 트니까 T, 에, 에는 뭐죠? E, 그리고 텔의 을, 리을 받침은 우리 L 쓰죠. 그래서 텔은 T E L. 자, 그 다음에 레 하려면 또 르는 보통 L 쓰고 레의 N은 E죠. 그래서 L E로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텔레까지는 T E L, L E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B 볼게요. B. 우리 아까 줄임말 버전 뭐였죠? T, V, V였죠. 우리 텔레비전 할 때 B도 여기 V의 약자를 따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B가 아니라 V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니까 E 발음 I겠죠. 그래서 B는 브이아이를 쓰네요. 자, 우리 B 하면 비아이를 쓸 수도 있고 브이아이를 쓸 수도 있는데, 자, 이런 건 외워주셔야 돼요. 우리 티비에서는 V를 쓴다라는 거. 마지막에 전 볼게요. 자, 요게 어려워요. 전. 우리 안 배운 덩어리 글자예요. 자, 요렇게 씁니다. S I O N이에요.
<gasps> 와, 이거 모르면 못 쓰겠죠. 외워주셔야 하는데 우리 S I O N은 보통 묶어서 단어 끝에 붙는 덩어리말 접미사예요. 그래서 전이라고 발음을 보통 합니다. 단어 끝에 S I O N, 전 붙는 단어들이 많지만 우리가 실제로 쓸만한 기초 단어에서는 요 텔레비전 말고는 없어요. S I O N은 묶어서 전이라고 읽는다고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 어떻게 쓴다? T E L L E V I S I O N 이렇게 쓴다 라고 하면 좋겠지만, 자, 우리 아시는 분들은 뭔가 틀린 거 눈치채셨을 거예요. 중간에 L이 두 개 나왔어요. 근데 원래 우리 L 한 개만 있어도 리을이 몇 개 있는 효과? 두 개 있는 효과. 앞에도 리을 받침하고 뒤에도 리을, 이렇게 리을이 두 개 있는 효과를 낼 수 있죠. 그래서 L은 두 개 안 써주고 우리 여기서 하나만 써줄게요. 하나만 써줘도 텔, 레 하고 읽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은 영어로 쓰면 T E L E V I 그리고 마지막에 묶어서 발음해주는 덩어리 글자 S I O N까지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거 영어로 바꿨으니까 이번엔 영어식 발음 한번 연습해 볼까요? 영어식으로는 텔레비전이 아니라 텔레비전 이렇게 읽어줘요. 중간에 레를 우리 리로 바꿔서 읽어주는데요. 왜냐하면 우리 단어 길면 생각하는 거 뭐죠? 강세. 강세 때문입니다. 이 단어의 강세는 맨 앞에 나와 있는 모음인 이에 있어요. 그래서 이가 들어있는 tel을 제일 세게 발음해줘요. tel. 그 다음에 나온 이는 이제 강세가 없으니까 힘이 약해요. 약모음이에요. 약모음은 우리의 입을 작게 발음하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 발음해줍니다. 그래서 television 이렇게 발음해주겠네요. 자, 따라 말해볼게요. television. 한 번 더. television. 좋습니다. 너무 어려우면 줄여서 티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티비 하실 때 V 입술 무는 거는 꼭 지켜주셔야 돼요. 티비. 좋습니다. 자, 첫 단어 어려웠으니까 이번엔 조금 쉬운 단어 봅시다. 우리 티비 볼 때 어디에 탁 앉죠? 소파에 앉죠? 소파. 영어로 써볼게요. 소니까 S, S죠? 그리고 우리 O는 보통 어떤 알파벳 쓰죠?
O 씁니다. O. 파, 파라고 하면 피읍은 두 가지로 쓸 수 있어요. 우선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뭐죠? P, 프고 또 하나 더 꼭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죠? 입술 물고 F 발음, F예요. 자, 우리말 피읍은 영어로 두 가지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 P 아니면 F. 자, 여기서는 F를 쓸게요. 요런 거 외워주셔야겠죠? 우리 소파에서는 P 할 때 P가 아니라 F인 F를 쓴다는 거. 자, 마지막에 아 하면 우리 한이 강의 잘 들으신 분들은 어, 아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알파벳은 O예요. 그죠? O의 일 번 발음은 아니까요. 하지만 우리 한글 표기로는 보통 아라고 하면 A를 써요. 요런 게 조금 헷갈리는 겁니다. 영어의 한글 표기법. A를 아, 아는 A. 요렇게 쓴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또 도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파는 S O F A로 씁니다. 자, 영어식 발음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우리말처럼 소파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겠죠? 자, S는 S, O는 여기선 장모음처럼 발음해줘요. 어떻게? O 하고 느끼하게. 자, 그 다음 F는 F니까 입술 물고 F 발음. 그리고 마지막 A는 우리 강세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약한 약모음, 입을 작게 한 어 발음. 그러면 sofa 이렇게 됩니다. 소파 아니고 sofa. 자, 따라 말해볼게요. sofa. 한 번 더 sofa. 좋습니다. 우리 소파는 영어로 S O F A로 쓰고 발음은 sofa. 아시겠죠? 자, 넘어갈게요. 자, 다음엔 소파 위에 우리 보통 뭘 올려놓죠? 쿠션 올려놓죠? 쿠션 영어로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써보지 않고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씁니다. 어? 이거 쿠션이라고 읽으실 수 있겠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C는 K, U도 또 특이하게 일 번 발음인 어가 아니라 우 발음이에요. 이 쿠션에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에스에이치 나왔고 아이오엔 나왔는데 요것도 사실 묶어서 외워주시면 가장 좋아요. 에스에이치는 우리 쉬 발음이고 아이오엔은 보통 에스에이치랑 만나면 연 하고 발음이 돼서 에스에이치아이오엔은 션 하고 발음됩니다. 이 에스에이치아이오엔은 그렇게 많이 쓰이는 덩어리 글자는 아니에요. 쿠션 정도? 쿠션 조금 어려웠습니다. 따라 말해볼게요. 쿠션. 한 번 더. 쿠션.
네, 철자 어려운 대신 영어 발음은 우리 말과 비슷한 쿠션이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단어. 우리 티비 보면서 소파에 딱 앉아서 커피 한잔 하시려면 커피를 올려놓을 뭐가 필요하죠? 테이블 필요하죠? 우리 테이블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 발음은 조금 특이하지만 철자는 짧아서 외워주셨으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 지금 한번 일시정지하고 테이블 영어로 한번 써보세요. 잘 쓰셨나요? 자, 테이블 영어로 이렇게 적습니다. 좀 특이하게 읽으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T는 T, A는 테이블이란 단어에선 장모음으로 A 하고 읽어줍니다. B는 B, L은 L 하고 리을 받침. 그 다음 나온 E는 단어 끝에 나온 E 발음해주지 않는 E네요. 그래서 table 되겠습니다. 강세 맨 앞에 있는 A에 있기 때문에 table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따라 말해볼게요. table. 한 번 더. table. 좋아요. 우리말로 하면 식탁 또는 탁자죠. 하지만 테이블이란 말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다섯 글자밖에 안 됐는데 읽기 어려웠죠? 그래서 이 단어는 단어 통으로 외워주시면 좋아요. 글자 생김새, 그리고 table이라는 발음, 식탁, 탁자라는 뜻까지 세 개 세트로 외워주세요. 이제 소리 내면서 손으로 table, table 이렇게 써보시면 가장 좋습니다. 자, 따라 말해볼게요. table. 한 번 더. table. 좋아요. 자, 오늘은 거실에 있는 가구, 가전, 티비, 텔레비전, 소파, 쿠션, table까지 영어로 한번 쓰고 또 읽어봤어요. 이 단어들 이제 자신 있게 읽고 쓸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기 위해선 우리 복습 언제나 중요한 거 아시죠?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예요. 우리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생활 속 영어 공부로 만날게요. Bye!